야구나 티볼 같은 스포츠에서는 배트로 공을 쳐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공을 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. 이번 활동은 배트로 공을 치는 방법을 알고 연습을 하는 시간입니다. 배트로 공을 쳐서 보내며 다른 모둠과 시합을 해 봅시다. 이 활동의 준비물은 티볼공, 배트, 배팅티, 라인을 표시하는 도구가 필요합니다. 다음은 경기장 모습입니다. 경기장에 배팅티를 놓고 처음 십 미터는 내야, 그 다음 십 미터는 외야로 표시합니다. 이제는 활동 방법을 알아봅시다. 한 모둠을 네 명으로 구성하여 활동에 참여하는 순서를 정합니다. 활동이 시작하면 일 번 친구가 배팅티 위에 있는 공을 칩니다. 공을 쳐서 내야로 보내면 일 점, 외야로 보내면 이 점을 얻습니다. 다섯 번을 치면 다음 친구가 칩니다. 모둠원 모두가 공을 치고 점수가 가장 높은 모둠이 이깁니다. 다음은 안전유의사항입니다. 배트를 휘두를 때 조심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. 배트를 휘두르기 전에 주변에 친구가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배트를 휘두르는 친구 뒤쪽에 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. 배트를 휘두르고 나서 배트를 던지지 않고 바닥에 살며시 내려놓아야 합니다. 지금부터는 친구들이 실제로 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. 좋아! 파란색 승리!